오늘은 신나는 땅콩 주택 만드는 날.
I'm not going to justify myself to you. I don't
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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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그만한 거 만드는데 얼마나 걸리는 거예요, 혹시?
조용히 해요.
세 시간 <laughs> 걸리는 것 같은데요, 지금?
내가 이런 거 잘 못한다고 했잖아. 근데 재밌게 하고 있으면 가만히 있어요.
<laughs> 와, 땅콩 주택이 이제 어느 정도 완성이 됐어요. 오, 창문까지 디테일하게 있고 이제 지붕만 올리면 됩니다. 지금 시각 밤 아홉 시. <laughs> 고생했어요. 일 층 집, 다음에 삼 층 다락방까지. 빠라바빠빠 빠라바빠빠빠.
할머니한테도 막 악다구니 쓰면서 얼마나 싸가지 없이 구는데요.
지하 일 층입니다. 번호판을 활짝 이고 있는 고양이. 아이고 귀여워. 따뜻해서 그런가? 물론 미세먼지는 없지만 하늘이 맑잖아. 아니 무슨 소리야.
따뜻한 게 나.
미세먼지가 <laughs> 없지, 없잖아. 춥지만. 나무 사이로 문콕 당했어요 여기서. 문콕 당해가지고 이거 지금 보험사 접수 처리됐습니다. 오늘 바람이 많이 불어서. 아휴, 귀찮아 죽겠네 진짜. 깻잎 다. 와! 감사합니다. 제가 쉬가 너무 매려워서 사파리월드 사십 분 기다리다가 이거 받고서 화장실 갔다 왔습니다. 호랑이 바로 앞에 있어?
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우리 사파리월드에 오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. 앞발이 밟았던 곳을 뒷발이 그대로 따라밟기 때문에 집 밖에서 발자국이 하늘로 바뀌는 쪽으로 걸어가는 친구는 설호, 왼쪽에 오줌 싼 친구는 태백이라는 친구였습니다.
호랑이 진짜 멋있다, 그치? 오줌, 오줌, 오줌 싸고 있다.
우리 호랑이 친구들이 저렇게 오줌을 싸는 이유는요, 이 영역 표시를 하는 겁니다. 상황이었어요. 구분을 할 수가 있고요.
눈,
뛰면 무려 삼 미터까지 뛰어오를 수 있는데요.
음.
여러분들이 지금 타고 계신 배 천장 위도 올라올 수가 있답니다.
맛있겠다. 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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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쫄, 쫄.
어. 쫄?
중에 삼백만 분의 일의 확률로 태어나는 아주 희귀한 친구들인데요.
얘는 진짜 백호다, 백호.
어, 오른쪽에서 계속 걸어다니는 양쪽에 있는 친구들이 사파리월드의 마지막 친구.
나비정원. 나비들이 굉장히 많아요. 맛있어요? <laughs> 계속 흘려. 햇살이 좋구만. 바람만 안 불면 따뜻하니 밖에 계속 있기 좋은 날씨예요. 그쵸? 그래요, 안 그래요? 아, 뭔데? 아, 뭐냐고, 이거! 아, Oh my God. 아니, 이거 지금 스브스 피디 약반 거 아닙니까? 아, 뭔데, 저, <laughs> 저 야무진 입술 뭔데? 아, 아, 하지마, 하지마! 아, 미쳤다, 진짜. 아, 아, 중독성 있네, 근데 약간. <laughs> 아니, 이거 보면서 아나운서 우참 챌린지 하는 거 아닙니까, 지금? 아, 잘 만들었네, 근데. <laughs> 고퀄이야, 고퀄. 아, 오늘 처음 외출입니다. 자가격리 중 아니고요. 어, 참고로 휴직 중도 아니고요. 그냥 요즘 졸라 한량처럼 살고 있습니다. 아하, 집에 먹을 것도 없고 해가지고 기어 나왔습니다. 아, 세상에 기어 나온 사람들이 이렇게 많아요. 다들 뭐. <laughs>